집에서 잘 쓰이는 그릇의 공통점. 어떤 종류의 음식도 두루두루 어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게가 무거우면 저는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코오큐 시리즈는 가벼워서 손이 자주 가는 그릇 시리즈 중 하나예요. 비빔밥도 돈가스도 파스타도 다 잘 어울려요. 보는 각도에 따라 달라지는 블루톤이 매력적이에요. 햇살 아래에서는 살짝 투명해 보이기도 하고 저녁에는 깊이감 있는 컬러가 돋보인답니다. 같은 그릇인데도 매번 새롭게 다가오는 매력적인 그릇이에요. 작은 반찬 그릇부터 메인 요리를 담을 접시, 공기, 대접, 면기까지 다양한 구성이 있어서 세트처럼 올려두어도 좋답니다. 어떤 그릇에 담느냐에 따라 같은 음식이더라도 분위기가 달라지잖아요. 이 그릇에 담으면 집에서도 제대로 대접받는 느낌이에요. 오늘도 코오큐로 기분 좋아지는 한 끼였어요.